Theoretical way, the kind
같은 상황하고 굉장히 비슷한.
Morning. It's my
오늘은 여의도 에프케이아이 타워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tv조선 국제포럼에 다녀왔습니다. 포럼이 열린 이 건물은 서울에서도 굉장히 상징적인 공간 중 하나인데요. 딱딱한 이미지일 줄 알았던 컨퍼런스 센터가 오늘은 조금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왜냐하면 전 세계에서 활약 중인 연사들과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 그리고 관심 있는 시민들이 한자리에 모인 날이었기 때문이에요. 올해로 구 회를 맞은 이 국제포럼의 주제는 초불확실성의 시대, 도전과 과제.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처럼 뭐 하나 예측하기 힘들고 어디로 흘러갈지 모르는 시대 속에서 과연 각 분야는 어떤 문제를 마주하고 있고 어떤 대책이 필요한지를 함께 논의하는 자리였어요. 저는 이번에 tv조선 국제포럼 서포터즈로서 이 포럼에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tv조선 국제포럼은 매년 개최되고 있고 누구나 참여 신청을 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내년을 노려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행사 시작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명찰도 받고 행사장도 둘러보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저와 포럼의 현장 분위기를 함께 느껴보실까요?
tv조선 지금.
그럼 지금부터 이공이오 국제포럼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tv조선의 주용중 대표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 주용중입니다. 오늘 tv조선이 주최하는 제구 회 국제포럼에 참석해 주신
tv조선 국제포럼은 그동안 세계 경제 미래부터 에너지 전환, 사이버 보안, 인공지능,
오설리번 교수님을 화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Good morning. It's my pleasure to be here with you and to be speaking at Chosun's International Forum. I know that I'm joining a
기조연설의 핵심을 쉽게 요약해드리자면 미국의 국제정책 변화는 단순히 대통령 한 명이 바뀌어서 생긴 변화가 아니라 오랜 시간 누적된 흐름의 결과라고 합니다. 과거에는 미국이 국제질서를 주도하며 다양한 동맹과 규범을 통해 세계를 이끌었지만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 중국은 국제사회 안에서 점점 더 강력한 존재로 떠올랐고 러시아도 전략적 위상을 회복하면서 미국과의 경쟁 구도가 본격화됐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이후 이런 협력의 기조는 빠르게 무너졌고 각국은 점점 자국 중심의 블록무역과 정치적 선택을 선호하는 분위기로 바뀌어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는 나라라고 합니다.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한쪽 편만 드는 게 아니라 중간에서 가교 역할을 하며 양쪽과의 관계를 모두 유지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죠. 하지만 이런 글로벌 질서의 재편은 한국의 수출과 산업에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관세, 수출 규제, 환율 불안정성은 앞으로 한국 기업들의 큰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지금의 변화는 한국에게 위기이자 기회라고 합니다. 한국은 중견국으로서 글로벌 정책의 균형을 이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나라이며 이런 전환의 시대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십 년의 위치가 결정될 것입니다. 오설리번 교수님께서 핵심을 잘 짚어주셔서 더욱 이해가 쉬웠던 것 같습니다.
Very important uh, initiative to, uh, to activate, strengthen trilateral relations.
tv조선 국제포럼이 대단히 시기적절하고 또 아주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 들어오면 우리는 대응하겠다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미국도 나빠지고 궁극적으로는 전 세계 경제가 나빠집니다.
어, 트럼프 행정부의 등장, 음, 트럼프의 덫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했는데 어, 지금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예요. 그 우크라이나를 포함해서 미국 경제 이익, 미국 경제 이익에
그래서 개선을 했어요. 왜 그러냐? 미국이 빨리 자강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그, 그 내용을 저는
불확실성이 그 갈수록 좀 커지고 있고 또 안전하게 그 못하는 구조가 그 한국이나 일본 같은 경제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삼십 년에 지금과 같은 상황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이십구 년에 아, 우리가 잘 아시는 이제 뭐 이제 저 대공황이 나타나게 되고 천구백삼십 년에 미국에서
Democracy. And what I'm going to do is I'm going to sketch in a very highly theoretical way the kind of politics. So, uh, so what I'm going to discuss, uh, oops, sorry, um, is scapegoat.
Thank you very much for the Professor Jason Stanley for your excellent explanation and presentation about.
불러일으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 세 분이 이제 저희가 한 삼십 분 정도 나머지 토론을 좀 자유 토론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어, 정부와 그 시민사회가 어, 이게 서로 상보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정부가 시민사회가 적극적인 역할을 서로 할 필요가 있다. 특별히 법적, 제도적 사각지대에서 있는 인, 사각지대에.